사운드코어 바이 앵커 피사공아이 무선 earbud는 탁월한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과 함께 육십 시간의 긴 재생시간을 자랑합니다. 십일 밀리미터 드라이버가 선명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에이에이씨 코덱 지원으로 고음질 무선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삼 기술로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하고 터치 컨트롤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합니다. 방수 기능과 볼륨 조절, 마이크 내장으로 통화와 운동 시 모두 활용하기 좋으며 충전 케이스와 무선 충전을 지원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완성도 높은 earbud입니다. 이십팔 년 시월 십사일 인 일 엘이디 자동차 주변 조명은 다양한 색상과 분위기 조절이 가능한 알지비 심포니 streamer로 차량 내부를 한층 세련되고 감각적인 공간으로 연출해줍니다. 블루투스와 앱, 터치 컨트롤을 통해 손쉽게 조명 효과를 변경할 수 있으며 아크릴 strip 디자인으로 내구성과 시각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. 일 이브이 전압에 맞춰 설계되어 대부분의 국내 차량 모델과 호환되며 비엠더블유, 아우디, 벤츠, 현대, 토요타, 혼다 등 다양한 브랜드 차량에 이상적입니다. 고품질의 분위기 램프로 차량 실내 분위기를 자유롭게 custom해 특별한 driving 경험을 선사합니다. 이십팔 년 시월 십사일 인 일 엘이디 자동차 주변 조명은 다양한 색상과 분위기 조절이 가능한 알지비 심포니 streamer로 차량 내부를 한층 세련되고 감각적인 공간으로 연출해줍니다. 블루투스와 앱, 터치 컨트롤을 통해 손쉽게 조명 효과를 변경할 수 있으며 아크릴 strip 디자인으로 내구성과 시각적 완성도를 높였습니다. 일 이브이 전압에 맞춰 설계되어 대부분의 국내 차량 모델과 호환되며 비엠더블유, 아우디, 벤츠, 현대, 토요타, 혼다 등 다양한 브랜드 차량에 이상적입니다. 고품질의 분위기 램프로 차량 실내 분위기를 자유롭게 custom해 특별한 driving 경험을 선사합니다.